나 아니야.
버릇없게 두 개. 어?
라니 누나 가서 탱커하면 되겠다.
라니가 형이지.
아, 라니 형?
내가 형이지.
누구든 해킹할 수 있어. 위치 변환기 설치.
저 여자 대장부 저거. 시메트라 왔어요.
뭐야?
더워.
엄청 빠르네. 금피 있어요.
안녕.
비 위에 있어.
여기 2층에 있어요? 어.
와!
나이스. 오, 뭐야.
좀 좋았다.
야, 해킹이 미치겠다.
위치 변환 완료.
아, 뭔데? <laughs>
그 디바 같이.
아, 해킹 진짜.
아, 웃겨.
아이, 손보다.
나 대신 죽었으니까 열심히 딜 넣어요.
필요할지도 모르겠어. 이따 봐.
디너마이트도 안 맞아. <laughs> 어, 뭐야 뒤에. 미안하다.
아이, pobrecito. 위치 변환기 설치 완료.
아, 나 감지됐대요.
안녕. Apagando las luces.
어, 예.
어, 뭐야. 와.
뭔가 쏘는데.
아까부터
복수해줄게.
점으로
완료.
그루밍해, 그루밍해.
여기 한조 있어.
나 여기 있어.
나 일로 와서.
나 맥크리 아직도 있어.
<laughs> 봤어.
크리.
아이고, 이 무시무시한 아나 보소. 난 성향 피하려고 안 갔는데. <laughs>
야, 네가 1인 그거 뺐다.
나이스.
힐 줄 건데.
야, 여기 송하나 숨어 계신다, 야.
아이,
<laughs> 여기 한조 있짱.
한조. 와.
모이라, 모이라, 모이라. 엄마.
맞아요, 돌아요. 저도 돌고 있어요. <laughs> 아, 그래요? 뭐야. 뭐야. <laughs> 와! 아우, 씨, 위도, 씨, 개깜놀했네.
위도, 위도.
이도 내꺼.
안녕.
같이 가장. 아, 밟았자양, 밟았자양.
선물 안에 있다.
어디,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어디요?
뭐라고?
아, 너무 많이 것 같아!
아, 저 반대가 맞아!
아, 이요.
살아났다.
이겼당.
그거 덕분에
아, 이거 완벽한 팔찌지.
파르티요?
나이스.
<laughs> 어떻게 주는 거지?
완벽하게 도망, 아, 낙사.
아,
어호호호호.
같이 가요!
3명 낙사. 오.
아,
3명 낙사, 나이스.
아, 해킹 땡긴다잉. 거기 자리야 혼자 들어가 있다. 히히히히.
자리 혼자 들어가 있어요. 손보라.
잔다.
어, 내가 때렸어.
와! 아, hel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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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lp.
해킹 못하게 하고 있어. 해킹을 못하게 하고 있어.
오호호호. 맞아. 호구가 이렇게 빨리 올 줄이야.
자리야 왼쪽 방, 손보라 왼쪽.
너 뭔데? 뭔데? 네가 그렇게 잘났어?
안 돼. 자리야 방.
뭔데?
어, 뭐야. 왜 이렇게 많아?
와!
여기, 친구가 니 뒤로 오는데?
나 해킹 당했죠?
아, 공 쓰려고?
없는디?
파라 여기 머리 위에 있는데? 와!
<laughs> 안녕, 호구야. 호구였던 것.
와,
아, 대국민 힐밴스.
쟤 못 봤어.
아니, 자리야 같이 잡아줄 사람.
어디야?
어여여여여. 띵. 어, 그랩이 없어.
레이스.
Help!
어디 갔어?
Help!
하는,
F?
Help! 파라 있어, 여기. 파라, 파라. 잔다, 파라 잔다. 아, 자냐? 에, 자냐? 파라가 도와줬으면 호가 안 죽었는데. 내가 갈게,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이, 그래.
싫어.
제 3층이다.
<laughs>
아, 뭐, 자리야, 누가 였다가 튕겼어, 이렇게. 아?
뭐야?
내가 올렸어, 내가 올렸어.
라인 나왔어요. 라인 왼쪽 방?
아!
왜 올라왔어?
라인 2층.
뭐야.
<laughs>
라인의 기묘한 무브.
라인의 기묘한 라이스. 저리여 잡아라! 저리여 잡아라! 역시 메인은 개꿀재미삼.
움직이지 마. 우와.
야, 여기 불이 남았어, 부리부리!
불이 어디야, 불이 어디야, 불이 어디 있다.
야. 아, 우리 불이, 아니, 그 불이 좀 아껴주지.
저 잔인한
<laughs>
<laughs> 나갔어. <laughs>
와, 진짜.
아, 이거,
오잉?
옹.
뭐,
이건 솜브라가 잘못했다. 안 나가는 건 좋은 거야.
나랑 성훈이 형 놀고 왔는데,
안궁!
안물.
소고기 먹었는데,
안궁!
안물.
뭐,
안 가져갔다. <laughs> 죽었다.
아, 뭐야, 가면서 날라오는 거 벌써?
뭔가 하나씩 조금씩 밀린다.
둔피는 대머리라 안 돼요.
대머리 꽝.
아, 플림님 믿고 저는 파라 따라다닐게요.
플림님 믿고 저도 메르시 데리고 다닐게요. <laughs> 아, 왔다. 이러네. 아, 뭐야, 아나 아니었어? 나 아나인 줄 알았어. <laughs>
어이.
어이, 응.
플림님이 다 받았어.
네, 라인 뒤에.
라인이 왜 여기 있지?
아나를 찾습니다.
달려가던데.
삐리야 비벼야지.
비벼, 비벼.
아나야 깜짝 놀랐지? 나도 알아. 난 죽지 않거든.
아, 길 하나씩 주기 너무 귀찮다.
<laughs>
야, 라인.
어딜 올라올라고.
아,
응.
저기 아나 어떡하누? 아나 어떡하누? <laughs> 아이고.
아, 왜 우리 팀한테 수면총을 썼지?
그럴 수 있어.
아하하하. 뭐 하는 거야?
뭐야, 뭐가 많어.
좀 뒤에서 소리 났는데?
있는데?
뒤에 있어요. 오리배.
겐지 불쌍해.
<laughs>
옹.
겐지 어떡해. 야, 나갔다, 겐지 어떡해. <laughs> 승훈이 컷!
석양이 잔다네?
<laughs> 아, 우리 겐지 다구리 현장을 봤다.
아우,
어?
수호천사 땡길 사람 아무도 없어.
엥? 엥? 뭐 전 일이고. 아, 솔저양 너한테 쓴 건 어디가잉. <laughs>
바로 나갔다.
근본은 호스파르.
취향이지. 근본을 물은 게 아니잖아.
돈이 지금 뭐.
화냈어, 화냈어.
야.
저, 겐지 저기 뭐냐.
이야, 면상에 튕겨버렸어.
힐 주러 가다가 죽었어. <laughs> 석양이.
우와, 여기 송 하나 때리려고 힐러 두 명 왔어.
저기 너무 잘해?
응?
아, 정크하고 싶다.
정크해.
저 감도 낮아서,
그래? 어우.
저, 저, 그거다.
어? 최강의 궁이다.
아, 플립 개 잘해.
왜?
에.
안다래.
아이고. 아이고, 쟤한테 보이는 자리구나.
저 실패해요.
그게 아니라 재울라 그랬는데.
있어, 할 수 있어.
얘를 다 왔다.
못해, 못해, 못해. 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개피! 야, 야, 라인 올라오는 소리 나. 아닌가?
아니, 메리, 거점, 거점 반피.
아니야.
야타, 아, 우리 야타구나.
아니, 불사는 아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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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겁다, 또, 따, 따, 따.
이지금님.
뚜루뚜뚜.
잔다. 라인 잔다.
깨워도 돼? 깨워도 돼?
에에.
안 보였어.
아이고. Help me! Heal me! Thank you!
맥크리.
나이스.
잘하셨습니다. 오, 씨, 아이, 깜짝아, 씨야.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튀어, 튀어.
층으로 어떻게 가더라?
왼쪽으로.
수면 다 빠졌다.
오른쪽이 아니라?
머리 긁고 있는데, 씨. 야비하다.
나 위도우랑 노는 중.
그로게.
백 개피인데?
녹으셨어요, 김민.
아, 까비.
네, 이거는 어쩔 수 없었어요. <laughs> 너무 앞에라서.
네.
맞아야 한다. 온다, 온다. 그것이 온다. 그것이 온다.
그것이 와, 그것이 와.
왼쪽에 그거 있어, 맥크리 앞에.
엉망 애들 둘.
와우.
<laughs>
아우,
야, 정카드 죽고 욕한다. 저기 하나. <laughs>
<laughs>
개웃겨.
TW.
<laughs>
아방. 어잉?
어.
오오오.
어잉?
어디서 이렇게 나쁜 거 배웠어?
호.
이,
마무리 완벽.
뭐?
뭐 좀 재워줘. 1인공 쓰게.
재우면 포탑이 깨울 것 같은데?
맞아.
어!
재웠어, 여기. 메르시 재웠어, 메르시 재웠어.
아,
어?
야, 한조. <laughs>
어?
때려줘라.
뭐, 뭐야?
<laughs> 아, 야타제 죽었어. 나봤다! <laughs>
으앙,
어, 갓팀. 아!
아빠 화물 안 온다.
였당.
오잉?
<laughs>
아. <laughs> 좀비 대머리 깎으링.
아, 이거.
아, 이거 내 건데, 뭐, 지가.
아,
이거 내 건데. 나갔네.
근데 민트였어. 아이디.
알고 있었짱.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건강. 잘가, 잘가.
모르겠지만, 바이.
안녕.
빠빠이.
안녕.